네, 육백칠십팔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에이비씨디를 연결한 도로망이 있어요. 자, 철수하고 영희가 자, A 지점에서 출발하여 자, 씨디를 거쳐서 자, B로 가는 경로의 수를 구하시오. 자, 근데 여기 한번 볼게요. 자, 한 편이 통과한 중간 지점을 다른 편이 통과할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철수가 이렇게 가잖아. 자, 그럼 영희는 자, 이렇게 갈 수 없다 이 소리인 겁니다. 다른 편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거는 이제 경우가 자, 볼까요? 자, 철수가 예를 들어서 자, A에서 자, C에서 자, B로 갔다면 자, 영희는 어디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A에서 자, D로 그리고 B로 이렇게 가야 된다는 소리죠. 자, 또는 어떤 경우 있습니까? 이제 반대겠죠. 자, 반대로 자, 영희가 A에서 C에서 B로 갔을 때 자, 철수는 반대편 A에서 D에서 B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그럼 얘들아, 이 경우의 수하고 이 경우의 수가 똑같겠죠? 그래서 하나만 구해주신 다음에 곱하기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셨죠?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살짝 밑으로 좀 내려와 볼게요. 자, 철수부터 보겠습니다. A에서 C까지 가는 거 몇 가지? 세 가지. 그쵸? 세 가지. 자, C에서 B로 가는 거 몇 가지? 두 가지죠. 그래서 여섯 가지고요. 자, A에서 D로 가는 거, 자, 두 가지. 자, D에서 B로 가는 거 세 가지니까 자, 이 곱하기 삼이 되어서 자, 여섯 가지죠. 자, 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자, 육 곱하기 육입니다. 자, 서른, 어, 여섯 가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경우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쌤 아까 어떻게 하랬죠? 자, 삼십육 곱하기 이 하면 된다라고 했죠? 자, 칠십이 가지가 되겠네요.